안녕하세요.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김소영입니다. 부부는 무촌이라고 하는데요. 한없이 가깝거나 완전히 남이 되는 극과 극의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수 같은 적과의 동침을 원하는지 잉꼬 부부를 원하는지 묻는다면 누구나 잉꼬 부부를 선택할 것입니다. 잉꼬 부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평등한 관계가 유지돼야 합니다. 서로 사랑의 유지비가 동등하게 든다는 말인데요. 부부는 평등해야 건강한 관계로 유지됩니다. 부부라는 관계 속에서 존중하며 삶을 함께 이끌어 나가야 행복도 떠나지 않습니다. 눈은 마음의 창이라고 하는데요. 눈을 바라본 후 눈을 감고 생각하면 느낌이 증폭되어서 생생하게 다가옵니다. 오늘은 행복을 눈에 담는 아이콘텍트 관계수용 명상을 하겠습니다. 부부가 마주 앉아 서로를 존중하며 인사합니다. 긴장을 풀어보겠습니다. 온몸에 힘을 주었다가 숨을 내쉬며 긴장을 풉니다. 각자 긴장을 푸는 동작을 3번 정도 해봅니다. 목, 어깨, 허리 등을 편안하게 풀어보겠습니다. 편안해지면 눈을 감아보세요. 자연스럽게 호흡하며 몸 전체의 감각을 바라봅니다. 발끝에서 머리로 올라가며 몸 전체의 감각을 바라보겠습니다. 발, 무릎, 허벅지, 골반, 가슴과 배, 양쪽 팔, 목, 머리, 몸 전체의 흐름을 바라봅니다. 깊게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로 머리에서 발끝까지 몸의 감각을 알아차려 봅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나, 내 자신을 느껴봅니다. 천천히 눈을 뜨겠습니다. 조금 더 가까이 앉아서 상대방의 눈을 응시해 보겠습니다. 조금 어색할 수도 있고 웃음이 나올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도전해 보세요. 노력 없는 결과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제 눈을 감습니다. 이 상태에서 무슨 생각이든지 떠오른다면 그저 미소로 응답합니다. 미소는 인정하고 받아들인다는 의미입니다. 부드럽게 호흡합니다. 또다시 다른 생각이 떠오르면 역시 미소 짓습니다. 미소 짓기가 어렵다면 마음속으로 그래 라고 말합니다. 입꼬리가 올라가며 미소가 지어질 것입니다.
이 사람은 나의 남편입니다. 이 사람은 나의 아내입니다. 서로 남편으로서 또는 부인으로서의 역할을 느껴봅니다. 어떤 생각이 일어나도 편안히 숨을 쉬며 미소를 지어봅니다. 우리는 부부입니다. 미소를 짓거나 마음속으로 그래 라고 합니다. 나는 당신을 존중합니다. 미소를 짓거나 마음속으로 그래 라고 합니다. 우리는 평등합니다. 미소를 짓습니다. 나는 이 사람과 사랑을 만들어 갑니다. 눈을 감은 채 마음을 바라봅니다. 이제부터는 둘의 마음을 교감해 봅니다. 어떤 마음이라도 그래 또는 미소를 지어봅니다. 오늘 서로 바라보고 눈을 감고 명상할 때 어떤 느낌이었나요? 어떤 느낌이든 역시 그래 하고 말해봅니다. 아이콘텍트 명상을 계속하게 되면 슬기로운 부부 생활이 이어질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행복도 받아보세요.
지금 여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다 같이 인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사랑합니다. 예, 사랑의 표현을 한번 몸으로 나타내 볼까요? 인사해 보겠습니다. 처음과 다른 뭔가 애정의 표현을. <laughs> 예, 꼭 안아주세요.